안녕하세요. 세 e c o n d e p 세 s o d e Second 2. 이거 팬다 초, 초콜릿 과자. 에피소드 1에. 에피소드 1에 했죠? 맞아요 했어요 넥스트 팩을 먹을거예요 여기 30 3 2백가 있대요 32백이 있어서 다 원데이에 이렇게 원데이에 하나 먹고 이렇게 먹을 거야. 아유. 다른 것좀 나오면 좋겠다. There is 32 c h a r a c t e r 그래서 32 c h a r a c t e r 를 이거 다 가지면 저는 좋겠어요. Badminton, badminton. Rugby, rugby, rugby right bye basketball basketball